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챔피언은 미드 집공 트타인데요. 미드 트리스타나가 집중 공격을 드는 이유는 트리스타나의 주력 딜인 E스킬인 폭발화약의 데미지를 최대화하기 위해서 집중 공격을 들고, 지금 보조룬에 보시면 제가 특이하게 뼈방패를 들었는데, 뼈방패를 든 이유는 트리스타나는 원딜이지만 인파이팅식 싸움을 주로 하기 때문에 몸으로 받아내는 딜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뼈방패를 들어줬습니다. 그리고 트리스타나의 스킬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의 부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트리스타나의 E스킬 화약폭발 같은 경우는 기본 공격뿐만 아니라 W랑 궁극기 적중 시에도 스택이 쌓입니다. 일 레벨에는 E스킬을 찍는데 저 같은 경우는 라인을 너무 밀지 않고 이 렙 때 킬각을 보기 때문에 E스킬은 나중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E스킬 패시브에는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어서 잘못하면 라인이 밀려요. 그리고 이때 찍어주고 이제 이 렙 찍자마자 앞점프합니다. 이 렙 찍었죠? 참고로 W 날아가면서 E스킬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적이 나한테 W 거리를 준다면 W 바로 뛰어서 E 맞춰주고 평타, 평타, 평타 터트려주고 평타 한 대 더. 이렇게 지금 보시면 딜교가 완전 압도적이죠? 이게 집중 공격이랑 E스킬의 스택이 전부 다 터져서 이런 식으로 압도적인 딜교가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W가 버프 먹었거든요? 그래서 데미지도 올라갔고, 그리고 W엔 슬로우도 있기 때문에 꼭 더블유이로 같이 맞춰주셔야 됩니다. 미드 트리스타나의 장점은 방금 보셨겠지만 폭딜이 엄청나게 강하고, 트리스타나의 스킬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타겟팅이거든요? W는 타겟팅이 아니긴 한데 보시면 범위가 엄청 넓어서 사실상 타겟팅이고, 제가 딜교를 하러 들어가면은 반응할 수 없다, 그리고 폭딜이 엄청나게 강하다, 이게 미드 트리스타나의 최대 장점입니다. 앞점프를 하면은 적이 대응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요건 리신이 왔는데 피해주고 이 대 교전 점프 발로 뛰어서 점, 점사. 아, 이 정도까지만 한번 싸워볼라 했는데 리신이 잘 뺐네요. 그리고 지금 니코가 지금 mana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빡세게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킬을 이용해서 라인 밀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라인 밀고 집 타이밍. 지금 돈이 약간 애매해서 포션 팔고 첫 코어템은 무한의 대검을 올리기 때문에 비에프 대검을 한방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원딜들과 다르게 트리스타나가 미드를 설 수 있는 이유는 지금 이 스킬을 읽어보시면 기본 지속 효과에 트리스타나가 기본 공격으로 처치한 적이 폭발하면서 주변 적에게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이것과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 스킬로 이용해서 라인 클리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다른 원딜들과 다르게 미드를 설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원딜들은 라인 클리어가 안 돼서 미드를 못 서는 거예요. 트리스타나의 딜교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 적이 W 사거리 안에 들어온다. 그럼 그냥 앞점프 뛰면 돼요. 들어왔지 않았는데 그냥 뛰어버렸네. 뭐 이래도 뭐 상관없습니다. 밀고 한번 점화 걸어서 마무리. 방금은 니코가 점멸로 뺐어도 저는 W로 따라가서 아마 죽였을 겁니다. 방금은 니코가 점멸을 잘 아꼈어요. 방금 보셨다시피 그냥 저기 W 사거리 안에 들어오면 앞점프를 해서 Q를 키고 킬각을 내면 됩니다.
그리고 트타는 타워 철거가 굉장히 빠른 챔피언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적을 잡거나 아니면 딜교 이후에 이런 식으로 타워 돈을 뜯어주면 적과의 성장 차이를 빠르게 벌려나갈 수 있습니다. 세 칸 뜯었고요. 그 다음에 집 타이밍. 그 다음 템은 광전사의 군화 올려주고 제어와드에다가 포션 하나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같은 경우에는 미드 트리스타나는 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미드 트리스타나는 메인 딜이 기본 공격이라 별로 mana도 딸리지 않을 뿐더러 다른 스킬들도 마나 소모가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그래서 블루는 그냥 정글러한테 주는 편이 좋습니다. W 사거리 안에 들면 앞점프. 너 아니야? 깝다. 니코가 방금 은신해서 원래 킬각이었는데 잘 살아갔네요. 그리고 요런식으로 라인을 밀고 나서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 말하려 했는데 어 요거는 리신이 약간 트탈 너무 얕봤고요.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첫 번째 선택지는 적의 타워 골드를 뜯는 것과 두 번째 선택지는 로밍입니다. 트리스타나는 W가 킬이나 어시스트를 먹었을 때 초기화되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로밍 가기가 굉장히 편해요. 지금 top 쪽에서 교전이 일어났는데 한번 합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못 버텼네. 그래도 리신이 아래쪽으로 내려오거든요. 그럼 한번 잡아줄게요. W로 뛰어서 리신. 지금 리신이 슬로우 걸렸죠? 잡아서 W 초기화해주고, 오, 플래시 개꿀. <laughs> 이번 라인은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셨다시피 트리스타나는 컨트롤 일이 굉장히 보면 짜증나거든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엄청 깝죽깝죽거려요. 그래서 이걸 사용하면은 적한테 도발을 확실히 걸 수 있습니다. 이 다음 템은 무한의 대검 띄워주고, 이코어 같은 경우는 유령무희를 올립니다. 왜 유령무희를 올리냐면은 제가 트리스타나를 처음에 설명해 드릴 때 트리스타나가 인파이팅식 싸움을 주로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유령무희의 아이템을 보시면 생면선, 피해를 받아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가 될 경우 이 초 동안 보호막을 생성합니다. 이게 있기 때문에 트리스타나가 인파이팅식 싸움을 할 때 가끔 한 틱으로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부분을 케어해줄 수 있습니다. 용친다. 이런 경우는 그냥 바로 앞점프, 빠꾸 없습니다. 약간 미드계의 올라프라고 보시면 돼요. top 올라프는 Q 맞추면 킬각이잖아요. 얘는 앞점프 뛰면 킬각이에요. 그리고 스킬 트리는 이선마, 이후 Q 마스터, 그 이후 W 마스터, 이 순서입니다. 이후 타워 철거. 보시면 타워 철거가 굉장히 빠르죠. 정글 개입 없이 십삼 분에 타워를 부셨고요. 그리고 top에 정글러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top 한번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top에 갔죠, 리신이? 앞점프 뛰어서 리신이 지금 궁극기가 없어요. 리신 잘라주고, 어, 뭐야. 그럼 노틸이 죽어.
앞점프 뛰어서 그냥 잡아내고 W로 도망 피해주고, 지금 리신도 W cool time이 돌면 다이브가 가능하거든요? 뭐야 얘. 잡았죠? 이 다음 템은 유령무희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삼 코어 아이템은 주로 피바라기를 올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말하는 걸 깜빡했는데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룬과 템트리는 천상계 미드 집공 트리스타나 장인분의 룬과 템트리를 참고하였습니다. 지금 이즈리얼이 요만큼 나와있는데 이러면 무조건 킬각입니다. 이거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이러면 무조건 죽어.
계속 쫓아가면 언젠가 죽습니다. 아, 씨. 그만, 그만, 그만. 아, 씨. 아니, 언제까지 이러는 거야? 야!
잡았다. <laughs> 어, 겁나 잘 도망가네. 이쪽에 쓰레쉬가 있으니까 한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W로 바로 날아가서 이 스택 묻혀주고, 이거 잡아, 도와주셈. 도와, 옆, 옆에, 옆에. 어, 감사합니다. 이 다음에 이즈리얼이 여기로 합류하고 있거든요 라고 말하려고 하자마자 봤네요. E 묻혀주고 W로 따라갑니다. 그 다음에 점멸로 따라가면서 이게 W의 스택이, 아, W의 쿨 타임이 적을 처치했을 때뿐만 아니라 E 스킬의 화약 스택이 전부 다 터졌을 때 W cool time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E 스킬을 때려주면서 추격하면 적이 도주기로 도망갔더라고 하더라도 두 번 점프를 쓸 수 있죠. 그리고 리신이 여기로 오거든요. 그러면 한번 까꿍. 어이 뭐야. 평타로 잡아주고 다시 도주. 요런식으로 약간 미드 트리스타나는 원거리 딜러다 라고 생각하고 플레이하는 것보다, 물론 한타에서는 원거리 딜러 포지션이지만 한타가 아니라 약간 스플릿을 할 때는 암살자라는 마인드로 플레이하시면은 좀 더 게임을 수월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뭐야, 얘가 찐이었어? 아, 아깝다. 어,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뭐야, <laughs> 대박. 겁나 잘 맞췄는데? 터트려주고 쿨 타임 초기화 점프. 이후 이즈리얼 마무리하고 점프하려 했는데 저기는 타워죠? 절로 뛰면 저승입니다. 이 다음 템은 피바라기 올려주고, 사 코어 같은 경우는 저는 고연포를 좋아해서 고연포를 주로 올려요. 이즈리얼이 분명히 올 거거든요, 이쪽으로. 왜냐면 bottom 이 라인은 먹을만 하거든. 그래서 bottom farming하러 갈 거거든요. 그러면은 앞점프로 여기 벽이 넘어져요. 그래서 뛰어서 잡아주면 됩니다. 갔죠? 어? 와, 저걸 사네. 진짜 한 틱으로 살았다 방금. 이즈리얼이 다시 왔죠. 이러면 이번에 힐이 없기 때문에 저한테 죽어요. <laughs> 고연포 사주고, 그 다음 템은 저기 씨씨기가 좀 있는 편이라 십 미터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앞점프 그냥 바로 뛰어서 어차피 킬 따면은 초기화 되니까. 그리고 이즈한테 쪄줍니다. 나 이즈랑 노는 게 좀 재밌어.
어이씨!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이번 판 딜량은 이만 칠천 정도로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나왔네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미드 집공 트리스타나를 소개해드렸고요. 미드 집공 트리스타나는 비주류 픽이긴 하지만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고 천상계에서도 요즘 종종 쓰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한번 연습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 끝 끝!
I'm on my own, broken and alone. I feel the rain crashing down all around this empty town. I'm searching for the lost and found, but you don't care, you're unaware.